볼까봐 그게 아니라. 야, 아빠. 아빠 혼자 가시는 건 아니겠죠? 저 갈 준비도 다 돼 있고요. 모자만 쓰면 되는데. 근데 아빠 혼자 가버리시면.
내가 출발할 때 휘파람 불 테니까 그 소리 듣고 따라오면 되겠네? 어?
네. 겠다. 그냥 홍당무라고 불러. 내가 널 아네뜨라고 부르는 것처럼. 야, 이건 까도 까도 끝이 안 보인다. 그리고 또,
할 일이 또 남았어?
아, 그럼 엄마 심부름도 가. 여기 식료품 가게도 가고 저기 소작인 집도 가고, 그리고 여기 앞에 시내도 가고 저기 뒤에 약방도 가고. <laughs> 그리고 나서 남는 시간은 모두 내 자유시간.
큰형님은?
그리고 우리 아빠 좀 무섭게 생겼거든? 근데 자주 밖으로 나가시니까 얼굴 마주칠 일은 거의 없을 거야. 난 말이지, 어? 아유, 고집불통해. 뭐, 말도 잘 안 듣고, 그리고 뭐, 아, 내가 밤낮 입을 삐죽댄다나? 야, 그건 날 아무리 두들겨 패도 내가 고쳐지질 않는데.
때린다고?
뭐 딱이 몇 대 정도?
아니, 진짜로 따귀를 때린다고?
어. 아파? 별로 안 아파. 근데 좀 창피할 뿐이지. 어떻게 해야 한다고. 그 엄마가 없을 땐 다시 친구하면 되잖아.
그래, 홍당무.
어.
오.
<laughs>
<laughs>
나 아까 마지막으로 하나 말해둘 거 있다 했지. 나 오늘 드디어 아빠랑 사냥 가거든? 나 진짜 이날만 얼마나 기다린 줄 알아? 아, 봐봐. 응? 너 총 쏴봤어?
응?
이렇게 딱 겨냥을 하고 목표물을 찾은 다음에 방아쇠를 당기기 전까지는 숨을 참는 거야. 어? 어. 어! 노루다, 노루!
응?
그건 네가 할 일이다, 홍당무.
안녕하세요, 마님.
어, 왔구나. 언제 한참 됐니? 얘가 아주 너를 제대로 구슬렸나 보구나. 주머니에서 손 빼! 그놈의 주머니 아예 꼬매버리든가 해야지. 넌 아빠하고 사냥에 못 간다.
하지만 아빠가!
너! 내가 전부터 뭐라고 했어? 네 나이에 아빠라고 부르는 거 꼴불견이라고 했지? 사냥도 원래 좋아하지 않던 애가 오늘따라 왜 이렇게 유난이야?
아빠 다녀오세요. 많이 잡아오시고요. 나 맞고 싶지 않아. 우리 아빠 내가 무슨 짓을 하던 절대로 때리는 일이 없지만 새로운 하인이에요. 지금 막 와서 아무것도 몰라요.
사냥에 안 가겠다는 게 도련님 생각이 아니라는 거 말씀드리세요.
야?
가지 마.
갔다 와!
가지 마!
엄마 말 들어!
가지 말라니까!
갔다 오라고!
가지 마!
얼른 가!
가지 마!
가라고!
가지 말라니까!
목을 매려고 했었거든요. 헛간으로 가서 건초더미 위로 올라갔어요. 그리고 그 큰 대들보에다가 끈을 매달았죠. 그 큰 대들보 아빠도 아시죠? 그리고 그 끈으로 고리를 만들었어요. 그리고 목을 집어넣었죠. 이렇게요. 근데 저희 부르는 소리가 들리더라고요.
아빠가 약속할게. 앞으로 절대로 너 괴롭히게 냅두지 않을 테니까 집 나가는 건 안 돼.
어차피 소용없어요. 전 엄마가 이미 싫으니까.
야, 난 뭐 네 엄마가 좋은 줄 아니? 지금 뭐하는 짓이야!
그래! 그래! 이제 나도 지긋지긋해! 내가 이 집안에 발을 들여놓으면 더 이상 사람이 아니다! 사람이 아니야! 내가 나간다고!
엄만 어쩌면 네가 사랑해주길 바라고 있는지도 몰라. 자, 우리 이런 얘기 이제 그만하고 아직 시간 좀 있는데 한두 시간만이라도 사냥하러 가는 거 어때?